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그 이승연 허리수 단장님 거기 그 공연장인데요. 사과나무 기획 허리수 품바 공연단 가수 이승연님, 네, 여기 포항에 가까워서 여기를 왔어요. 그런데 여기 오고 나니까요, 지금 이렇게 선물을 주셨어요. 네, 어떤 선물이냐? 지금 1인 하나씩 이렇게 다 주셨는데 지금 제가 하나씩 열어볼게요, 여러분. 뭐뭔가? <gasps> 센스 있어. 이렇게 손님들이 오시면, 지인들 오시면 이렇게 하나씩 주나 봐요. 와우, 비타민. Oh my God. 자, 이렇게 쏟아볼까요? 1인 하나씩 이렇게 주시네. 와, 세상에 홍삼. 정말 대단해요, 여러분. Oh my God. Oh my God. 이거 간, 장거리 왔다고. 지금 이렇게, 예, 우리 4명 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금, 어머 세상에, 과자에다가 대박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선물을 주셨네요. 아유, 행자 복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쁜, 네, 이게 해체에다가 이렇게 넣으셔서, 아, 세상에, oh my God. 아, 너무너무 진짜 대단합니다. 이거 가위 한번 볼까요, 가위? 나 이거 진짜 궁금했었거든. 네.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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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어우, 세상에 대단합니다. 꽹과리도 있네요, 이거. 꽹과리. 세상에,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야, 진짜, 예, 승승장구 방송 채널이 커질 수밖에 없네요, 여러분. 아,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I love you. 네, 그 이승현님, 하리수 단장님, 네, 승승장구 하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요리왕 할매냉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I love you.
자기랑 나랑 찍어.
그녀의 목에 걸고 눈가에 마주 앉아 밤새 속삭이며.
아, 저기 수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
아줌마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네, 아줌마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See in my eyes that I want
아주머니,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예.
satisfaction that it's done. But fine looking in your eyes broke my heart with your disguise.
자, 이거 꽂아주세요.
아, 나 지금 좀.